안녕하세요. 매일 영어 원서 읽는 엄마 윤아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Secrets of the Millionaire Mind입니다. 아마존 최장기 베스트셀러고요. 우리나라에는 백만장자 시크릿이란 제목으로 번역서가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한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이 유행했었죠. 부에 관한 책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이 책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20대쯤 이 책을 읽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이 아마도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의 뒤를 잇는 부에 관한 베스트셀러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 흥미롭고 수긍이 가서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부분이 꽤 많으실 거예요. 이 책 내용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해드리니까 영어 원서로 읽으시거나 번역서로 읽고 싶은 분들 모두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영어 원서로 읽는 분들을 위해 영어 원서 읽기 면에서 어휘나 문장 등에 대한 이야기는 리뷰 마지막 부분에 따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크게 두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경제 청사진, money blueprint란 개념을 도입하면서 우리들 각자가 돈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고 또 행동하는지 되돌아보는 작업을 합니다. 처음에는 이 작업이 왜 필요한지 저도 잘 몰랐는데 책을 읽다 보니 이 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더라고요. 원하는 뭔가를 바구니에 담고자 할 때 쓸데없는 물건들이 가득 차 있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담을 수 없잖아요. 이 불필요하고 방해되는 물건들을 깨끗이 비워내야 비로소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파트 1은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무의식에 있는 부에 관한 생각들을 바꿀 준비를 하는 워밍업이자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단계를 밟는 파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개념은 자기계발서나 심리학책을 보신 분들은 비슷한 개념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생각은 감정을 이끌고 감정은 행동을 이끌어내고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 이 책에서는 P라는 개념을 하나 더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결과를 낳는다고 했는데 당신의 생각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 과거의 프로그래밍에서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렸을 적 어떤 말을 듣고 경험하고 보고 자랐는지가 우리에게 프로그래밍 돼서 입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의식으로 자리 잡아서 우리 생각으로 도출되고 이 생각에 따라 행동하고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현재의 삶은 이 과정을 거쳐서 나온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돈 때문에 싸우고 불행한 모습을 보았다든지, 돈 때문에 비참해진 경험이 있다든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어, 부자들은 탐욕스럽고 불행해, 이런 말을 듣고 살면 우리 무의식에는 돈이 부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서 돈을 가지면 불행하니 돈을 무의식적으로 자꾸 밀어내게 되고 그렇게 부자로 살 기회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무의식은 생각보다 크고 거대합니다. 마치 물 위에 보이는 빙산만 보고 전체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물 아래의 빙하를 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어렸을 적부터 차곡차곡 쌓여서 프로그래밍된 이 무의식을 알아차리기 힘듭니다. 문제는 우리가 생각은 논리적으로 통제할 수 있지만 무의식은 그렇게 논리적으로 굴러가지 않는다는 거에 있습니다. 뿌리 깊게 박힌 감정과 논리 사이에서 선택해야 할 때 무의식은 언제나 감정을 선택하죠. 어렸을 적 부모님이 잘못된 부분을 보고 자라서 머리로는 잘못되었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인식하고 판단할 수 있지만 나도 모르게 비슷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이런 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 주입된 부에 관한 무의식을 바로 잡아야만 우리는 그 위에 새로운 부에 대한 기초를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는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17가지를 소개합니다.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을 비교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각 장의 제목 자체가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17가지 부자만 가지고 있는 우리가 배워야 할 비밀들입니다. 내용을 이번 리뷰에 다 담기에는 너무 방대해서 17장의 제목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원서를 읽고 한글로 번역한 거라서 한국에 나와 있는 번역서 소제목과 정확히 같지는 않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자는 내 삶은 내가 만들어 간다고 믿는다. 가난한 사람은 삶은 우연히 만들어진다고 믿는다. 부자는 내 생각이 행동을 이끌고 그 행동으로 결과가 나타났다고 믿기에 자신이 처한 현실은 자신이 만든 것이란 걸 알고 책임을 지려고 하고 받아들이는데, 가난한 사람의 경우에는 자신이 생각과 행동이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삶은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남을 비난하고 합리화하고 또 불평을 하게 됩니다.
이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불평할 때 당신은 세상의 모든 나쁜 것을 빨아들이는 살아 숨쉬는 쓰레기 흡입기가 된다. 삶의 쓰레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쓰레기를 끌어들이지 않을 때 삶은 정말로 경이로워질 수 있다. 두 번째, 부자는 돈을 벌기 위해 머니게임을 하고 가난한 사람은 손해보지 않으려 머니게임을 한다. 세 번째, 부자는 부자가 되기 위해 헌신적이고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기만 한다. 부자는 자신의 목표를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그 결과를 이끌어내지만 가난한 사람은 막연히 부자이면 좋겠다는 생각만 하는 거지 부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일들을 할 생각이 없는 거죠. 부자가 생각을 행동으로 이끌어 결과를 낼 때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생각에서 끝내버리고 가지고 있던 생각은 그저 망상에 불과해집니다. 네 번째, 부자는 크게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은 작게 생각한다. 다섯 번째, 부자는 기회에 집중하고 가난한 사람은 장애물에 집중한다. 개인적으로 제가 시크릿 책을 좋아하는데요. 시크릿이란 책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원하는 것보다 원치 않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이다. 이 말이랑 일맥상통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부자는 성공한 사람들에게 감탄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성공한 부자들을 욕한다. 부자는 성공한 다른 부자를 보면서 그들이 했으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배우고 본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가까이 하려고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를 보면 자신은 부자가 될 수 없을 거란 생각이 무의식 속에 깔려있기 때문에 좌절감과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부자를 비난하고 욕하게 되는 거죠. 일곱 번째, 부자는 긍정적이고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가난한 사람은 부정적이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과 어울린다. 여덟 번째, 부자는 자신과 그들의 가치를 알리는 데 적극적이고 가난한 사람들은 판매와 홍보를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아홉 번째, 부자는 그들의 문제보다 크고 가난한 사람은 그들의 문제보다 작다. 열 번째, 부자는 잘 받지만 가난한 사람은 잘 받지 못한다. 열한 번째, 부자는 결과에 따라 보상받기를 선택하고 가난한 사람은 시간에 따라 보상받는 것을 선택한다. 열두 번째, 부자는 둘 다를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은 하나만 생각한다. 열세 번째, 부자는 순자산에 초점을 맞추고 가난한 사람은 근로소득에 초점을 맞춘다. 열네 번째, 부자는 돈을 잘 관리하고 가난한 사람은 돈을 관리하지 못한다. 열다섯 번째, 부자는 돈이 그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게 만들고 가난한 사람은 돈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 열여섯 번째, 부자는 두려워도 행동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두려워서 행동하지 않는다. 열일곱 번째, 부자는 계속 배우고 발전하고 가난한 사람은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한다.
꼭 기억하고 싶은 문장이 많은 책으로 각 장의 제목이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주제이긴 하지만 제목을 읽었다고 책 내용을 다 알게 되고 또 읽을 필요가 없어지는 건 아니겠죠. 각 장의 내용은 이 제목을 뒷받침하는 내용들을 설득력 있게 다루고 있어서 정신없이 밑줄을 치게 만듭니다. 부에 관한 책이라고는 하지만 부나 성공 등을 다루고 있는 자기계발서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무의식, 감정, 시각 등이 얼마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마음가짐, 마인드셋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기계발서를 읽다 보면 그 다음 단계로 심리학 책에 빠지게 된다는데 그 말이 요즘 수긍이 갑니다. 그렇기에 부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에 확대해서 적용시킬 수 있는 책입니다. 만약에 위에 부자가 되는 17가지 원칙의 돈 대신 내가 원하는 무엇인가 성공, 공부, 시험, 사랑, 행복 이런 것들을 돈이 들어갈 위치에 대신 대입해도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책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부에 관한 책을 읽어도 삶의 전반에 확장시켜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영어 원서를 읽는 이유 중 하나가 영어 실력도 향상시키면서 책도 읽을 수 있는 일거양득의 효과 때문인데요. 부의 책 역시 그런 것 같아요. 부에 관한 지식도 얻으면서 삶 전체를 향상시킬 수 있는 효과를 얻는 것. 이 책의 경우 책 한 권을 읽고 나니까 20페이지가 넘게 메모를 했더라고요. 배워야 할 부분, 또 저에게 필요한 부분이 많았던 책인 것 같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일화도 많은 직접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영어 원서 읽기 면에서 말씀드리면 이 책에 사용된 어휘는 쉬운 편이고요. 같은 어휘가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어휘를 익힐 수 있습니다. 문장도 간결한 편이고요. 보통 자기계발서를 원서로 읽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은유법, 반어법 이런 시적 표현을 쓰는 소설보다 간결하고 논리적인 문장 표현을 쓰는 자기계발서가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책은 자기계발서 중에서도 읽기 쉬운 편에 속하는 책입니다. 지금까지 영어 원서 읽는 엄마 윤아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